따뜻한 봄날 오후입니다. 오늘의 사연 소개해드릴 주인공은 사십 대 중반의 남성이 아내가 산악회 다니면서 회장과 있었던 불미스러운 일, 그리고 지금까지 겪어온 고민스러웠던 점과 현장을 확인하는 데 비용을 투자하지 않고 무선 이어폰으로 추적한 이야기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썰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삼십 대 초반에 결혼하여 십 년 정도 살다가 지금은 이혼하고 혼자 살아가고 있는 이혼남입니다. 저는 군대 제대를 하고 복학하였을 당시 후배와 눈이 맞아 오 년 이상 연애를 하다가 결혼에 성공하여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제 직장도 대한민국에 알아주는 일류기업으로 봉급도 괜찮았고요. 전처도 공기업에 공채로 합격하여 딸도 하나 낳고 속궁합도 그런대로 잘 맞아 정말 부족함이 없이 잘 살아왔습니다. 생활에 여유도 있고 시간적으로 여유가 좀 있어 저는 매일 아침 테니스를 치러 운동을 가는데요. 실내 테니스장이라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거의 매일 갑니다. 그리고 주말이나 공휴일엔 오전 시간을 거의 운동을 한답니다. 전처는 내가 아침에 운동을 나가니까 주말이면 혼자 심심하다고 하면서 처음에는 요가와 헬스장을 다니더니 어느 순간부터인가 산악회 가입을 했다면서 산에 자주 가는 것이었습니다. 당연히 나이도 있고 이제 몸매 관리도 할 때가 되었으니 운동도 하고 맑은 공기도 쐬면서 산행을 하면 좋겠죠. 그런데 등산동호회에서 불륜이 많다는 이야기는 들었지만 전처까지 해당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딸이 초등학교에 다니기 때문에 주중에는 계속 전처가 신경을 쓰는 만큼 주말이라도 내가 데리고 놀기도 하면서 전처에게는 주말만이라도 자유를 좀 주고 싶었답니다. 처음에 친한 친구와 등산을 가는데 그 친구는 오랫동안 산에 다닌 베테랑 산꾼이어서 전처와 같이 가면서 도움을 많이 주는 모양이었습니다. 등산을 좀 다니더니 전처는 기분도 평소보다 좋아하는 것 같고 살도 좀 빠지는 것 같고 무엇보다도 체력이 좀 좋아지는 것 같아 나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렇게 주말이면 나는 오전에 테니스를 치러 가고 마누라는 산행을 하는 일상들이 시작되었죠. 오전에 잠깐 이쁜 공주가 혼자 집에 있는 대신 오후에는 딸내미가 원하는 것을 거의 다 해주듯이 딸에게도 최선을 다했답니다.
그렇게 몇 개월이 지나 저녁에 거실에서 티비를 보는데 카톡이 울려 무심결에 전처의 폰을 보았는데 사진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산악회 가서 찍은 사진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인가 보았습니다. 같이 사진을 찍은 일행들이 여섯 명인데 그 중에 남자가 세 명, 여자가 세 명인 것이었습니다. 난 순간적으로 이상한 직감이 내 머리를 스쳐갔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확대해 보았더니 아니나 다를까 나랑 잘 알지는 못하지만 친구의 친구 정도인 한 남자도 그곳에 있었는데요. 그 남자는 정말 멋있지만 바람둥이인데다 여자 꼬시고 따먹는 데는 완전 선수인 사람도 있었습니다. 물론 그 남자를 잘 아는지 와이프는 모르지만 나는 그 남자에 대해 확실히 알고 있기에 이런 산악회 가면 안 된다 싶어졌습니다. 내가 사진을 보는 순간 와이프가 씻고 들어오길래 그냥 모르는 척하고 당신 카톡을 여보니까 산에 좋은 데 갔더구나 하면서 사진을 찍은 사람들이 누구냐고도 물어보고 전처 친구는 왜 안 갔느냐고도 물어보았습니다. 와이프 말로 친구는 회장과 다투고 산악회 안 나오지만 회장님도 좋고 회원들이 좋아서 나는 그 산악회 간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왠지 기분이 찝찝하여 전처한테 말했는데요. 사진 같이 찍은 놈이 바람둥이라는 말은 못하고 그냥 그 산악회 아니고 다른 곳에, 그러니까 여성 산악회 같은 곳에 가면 안 되느냐고 말했답니다. 그랬더니 전처가 경색을 하면서 산에 가는 것까지 못 가게 한다고 내가 테니스 치러 가는 것도 문제를 삼아서 할 수 없이 의심만 품은 채 내가 일단 참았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상한 것은 전처나 나나 색을 좀 밝히고요. 두 사람은 쏙 궁합도 잘 맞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주말이면 산에 가서 피곤하다는 이유로 관계를 싫어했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산에 간다는 사람이 화장도 좀 진하게 하고 옷을 입는 것도 그냥 수수하게 입는 것이 아니고 몸에 딱 붙는 옷을 입어 내가 봐도 남자를 유혹하는 듯한 옷을 입고 산에 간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날에는 산에 갔다가 밤 열두 시가 넘어 올 때도 있었고 어떤 날은 산에 가서 땀을 흘리고 온 사람 같지 않게 머리는 샤워를 하고 온 사람같이 보이기도 하여 자꾸만 의심이 더 생겨졌습니다. 그렇다고 심부름센터 같은데 의뢰할 수도 없고 해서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무선 이어폰 찾기 기능이 있는데 연동을 하면 거의 정확한 위치를 찾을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저함이 없이 바로 이 무선 이어폰을 구입하여 전처의 가방 주머니 구석에 표시 안 나게 넣어두었습니다. 드디어 토요일이 되자 전처는 또 산에 간다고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난 테니스 치러 갔다가 그날은 집에 빨리 와서 이쁜 딸은 할머니 집에 데려주고 용돈을 두둑히 주고서는 집에 와서 전처가 어디로 가는지 휴대폰만 보고 있었습니다. 무선 이어폰 위치 추적상으로 산에 간다던 전처가 시내와는 많이 떨어진 한적한 곳 커피숍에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급히 가서 그 커피숍에서 좀 떨어진 곳에 주차해놓고 멀리서 동정을 살폈는데요. 그 커피숍은 말이 커피숍이지 무슨 연애하는 곳 같았습니다. 작은 방갈로 같은 곳이 여러 곳이 있는데 그곳에서 차를 마시는데 그 안에서 무슨 짓을 하는지는 아무도 모르죠. 아침 시간대라서 그런지 사람은 거의 없었고 한 시간쯤 지나자 전처가 혼자 밖으로 나오면서 이리저리 두리번거리더니 검은색 승용차를 타는 것이었습니다. 분명히 전처의 차는 아니고 다른 사람 차였고요. 조금 있으니 웬 남자가 커피숍에서 나오는데 바로 전처가 탄 차로 가서 타는데요. 그 남자는 다름 아닌 내가 아는 바람둥이 남자였습니다. 나는 순간적으로 불륜 현장을 잡을 수 있다는 생각에 그때 그곳에 온 택시를 타고 그 차를 따라 가자고 하였습니다. 내 차로 가면 전처가 눈치챌 수도 있으니깐요. 택시를 타고 그 차를 미행해서 가는데 한 오백 미터 정도 가더니 갑자기 차를 세워 그대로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궁금하여 택시가 그곳을 지나가면서 한번 차 안을 보면서 지나갔는데 두 사람이 차 안에서 서로 기대어 밀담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백 미터 정도 지나서 커브를 돌아 택시는 세우고 나는 그 현장을 지켜보았는데요. 먼저 그 남자가 내리더니 이리저리 살핀 후 텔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일에서 이 분 뒤에 전처가 또 따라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멀리서 촬영하였는데 이것으로 증거를 잡았다고는 할 수가 없었답니다. 두 사람이 텔 안으로 들어가고 택시는 좀 더 근접하여 손님을 기다리듯이 깜빡이를 넣고 기다렸는데 한 시간쯤 지나니 전처가 먼저 두리번거리면서 나와서는 그 검은색 차를 타고 조금 있으니 그 남자가 나와서 역시 검은 차를 타는 걸 다 촬영했습니다. 그리고는 차를 몰고 어디론가 가는 걸 추적해서 따라가다가 더 이상 추적은 불가능하여 다시 텔로 와서 사장에게 씨씨티비를 좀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사장님이 절대 안 된다고 했으나 쩐에 안 넘어갈 장사가 없잖아요. 그래서 돈 몇십만 원 툭 질러줬더니 시끄럽지 않게 처리하라며 보여주길래 내 폰으로 다 찍었습니다. 그러면서 사장님도 이런 일이 허다하다면서 사실 텔에서 씨씨티비를 보여줘도 바람 피우는 사람들이니까 감히 텔에 와서 따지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그 길로 나는 집에 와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 혼자 거실에서 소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때 전처가 오더니 약간 당황하면서도 왜 딸내미까지 할머니 집에 보내고 술을 마시느냐면서 오히려 잔소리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나는 잔소리가 끝난 뒤 그러는 당신은 오늘 산에 가서 별일이 없었느냐 하고 물었죠. 그랬더니 당연히 산에 가서 운동 잘하고 왔는데 무슨 일 있겠어요. 하면서도 뭔가 목소리가 떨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이 지금 일 분 내 사실대로 말 안 하면 장인 장모 다 부르고 딸내미 보는 앞에서 당신이 오늘 한 행동, 바람난 여자라는 걸 그대로 말하고 동영상을 보여줄 거야 했답니다. 전처는 안절부절하더니 사실대로 말하겠다고 하면서 이실직고를 하는데요. 그 남자는 산악회 회장이고 평소에 전처한테 너무 잘해줘서 그날 차 한잔 대접하고 싶어 그날 따로 만나 차 한잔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테레는 왜 갔느냐고 하니 테레는 식당이 같이 있어 식사하러 갔다고 하면서 절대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지는 않았다고 자꾸만 거짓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식당은 텔 구석에 조그만 게 있었는데 거의 손님은 없고 폐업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내 휴대폰으로 보여줄까 하고 휴대폰을 들먹였더니 그 남자와 텔 갖는 것은 인정하는데 그냥 그곳에서 쉬다가 나왔지 관계는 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세상에 남녀가 테레같이 가서 넘지 말아야 할 선은 안 넘었다는 말을 믿을 수가 있을까요? 전처는 다시는 그 남자 만나지도 않겠으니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했으나 그 남자한테 전화를 해서 만났는데 그 남자도 나를 보더니 깜짝 놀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꿇어앉아 나보고 시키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할 테니 이번만 용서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뒤에도 계속 연락이 와서 돈으로 입막음도 하려고 했으나 이혼 소송 후 전처와 상간남에게 모두 위자료 받아내고 지금 딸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법이 더러워서 이런 경우에도 전처에게 내 재산의 사십 퍼센트를 줘야 한다네요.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몇 년을 딸과 같이 살고 있는데요. 딸도 그 당시에는 바람피는 엄마가 싫다더니 지금은 엄마를 그리워하는 눈치더라고요. 사실 남자 혼자서 딸을 키우는 것도 힘들거든요. 지금 중학생인데 차라리 당시 이혼할 때 전처가 바람나서 이혼했다는 말만 안 했어도 딸과 엄마가 함께 재결합할 수도 있을 텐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딸의 마음은 모르겠지만 지인을 통해 알아보니 전처는 남자와 그 뒤로 다시는 만나지 않고 그 남자도 이혼당하고 매일 술만 먹고 폐인이 되어 간다고 합니다. 전처는 지금이라도 나만 용서해준다면 다시 합가하길 원하고 있답니다. 어째야 할까요? 내가 받아들이더라도 딸이 엄마 바람피워 이혼했다는 사실을 용서해주고 받아들일까요?